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추억의 간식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차례는 과자, 불량식품, 아이스크림 순서로 각각 두 개씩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간식이 몇 개인지 세어보시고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소개할 것은 추억의 과자의 칼라매직입니다. 칼라매직은 해태에서 이천 년도 후반에 출시한 빼빼로의 반짝이를 붙인 듯한 형태의 과자인데요. 초콜릿 요구르트 크림인데 비주얼이 화려하고 독특한 맛이라고 합니다. 가격은 오백 원이었고 단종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투캅스인데요. 해태에서 출시한 과자입니다. 과자 벌집 피자와 비슷한 모양새로 구멍이 벌집처럼 뚫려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옥수수와 감자, 양파와 감자, 바닐라 아이스와 감자 등 다양한 맛의 조합을 선보인 과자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구십 년대 인기가수 지오디의 이미지를 넣은 선택을 과자에 함께 제공하면서 이를 모으기 위한 팬들의 열렬한 구매 역시 인기에 한몫했다고 합니다. 이제 추억의 불량식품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마루카와 버블껌입니다. 일본 도쿄 본사 소재의 껌 전문 식품기업인 마루가와제과 주식회사에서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생산하는 풍선껌으로 다양한 맛의 껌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가격은 보통 개당 이백 원입니다. 처음 씹을 때는 정말 달콤하고 맛있지만 삼 분 정도 지나면 맛이 금방 빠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네모스낵입니다. 시즈닝을 뿌린 스타일의 쫀득이로 유명하고 납작한 네모 모양으로 불고기 맛과 매콤한 맛, 후라이드 치킨 맛으로 총 세 가지 맛이 있습니다. 동네의 문구점 수입과자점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 세월이 꽤 오래 흘렀음에도 한 봉지 삼백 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마지막 추억의 아이스크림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별남바입니다. 롯데 삼강에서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출시한 겉은 커피맛 아이스크림이고 내부 초콜릿이 들어간 형태의 막대 아이스크림입니다. 별남바의 플라스틱 막대가 피리처럼 구멍이 나 있어서 불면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인기가 많은 아이스크림이었지만 원가가 높다는 이유로 이천십일 년에 단종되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른 뒤 이천십구 년에 별남바 톡톡이라는 이름으로 재출시가 되었는데 팔십, 구십 년대 네티즌들은 막대 사탕과 피리를 돌려달라고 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고드름인데요. 롯데제과에서 천구백구십삼 년에 출시한 빙과류 아이스크림입니다. 포카리 스웨트와 같은 이온 음료 맛인데 저칼로리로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오리지널 맛이 단종된 이후 콜라맛, 포도맛 등의 고드름이 나왔고 출시 때 가격은 삼백 원이었는데 재출시된 이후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이천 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추억의 과자, 불량식품, 아이스크림 제품 각각 두 개씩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아는 제품이 많으셨나요? 몇 개를 알고 계신지를 댓글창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